안녕하세요, 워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큐브릭이라는 시스템 공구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니아빠.
자, Qbrick 공구함은 이제 시스템 공구함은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게 폴란드에서 나오는 제품이고, 국내 모 유튜브가 이제 투 모델을 리뷰를 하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유튜브가 운영하는 스토어팜에서 주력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제품에 비해서 이 제품은 그리고 좀 비싼 모델이라고 알려져 있는 one 모델이거든요. 지금 제가 들고 나온 이 모델은 제일 아래쪽에 있는 카트 베이직 모델과 그 위에 이제 삼백오십 베이직 그리고 이백 베이직. 제가 이거는 사진으로 지금 올리고 있을 건데, 자, Qbrick 모델은 기본적으로 뭐 여기도 나와 있지만 made in Poland 제품이라고 되어 있고 유럽산 제품인데, 실제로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그 영어도 이제 미국이 아니라 이제 영국 국기가 되어 있는 English라고 되어 있고 유럽 한 사 개국 정도 언어로만 홈페이지를 볼 수 있는 게 되어 보면 실질적으로는 거의 어떤 유럽의 로컬 브랜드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one 모델은 위에 프로 모델도 있지만은 그 투 모델보다는 한 단계 위에 모델이고, 여기는 아이피 육십육이라는 걸 되게 강조하고 있는데, 이게 방진은 앞에 있는 숫자가 방진, 뒤에 있는 숫자가 방수인데, 방진은 육이 최고 등급이라서 웬만한 먼지는 다 막을 수 있다는 거고, 방수 등급도 육이 거의 최고 등급으로 알고 있고요. 뭐 모든 방향에서 세게 물을 뿌렸을 때도 방수가 되는. 근데 오랑 육은, 그러니까 아이피 육십오랑 육십육은 차이가 엄청 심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one 모델 같은 경우에는 organizer라고 공구함처럼 되어 있는 모델도 마찬가지인데, 거기에 있는 어떤 이제 홈페이지에 설명된 내용들을 보게 되면 거기에 뭐 아주 ultra durable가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내구성이 높은 게 아니고 굉장히 높은 수준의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고, 그게 왜 특화가 되어 있냐면 이제 어, mechanical damage라고 했는데, 이게 약간 화학적인 어떤 이제 화학약품이나 그런 거에도 충분히 견디는 플라스틱, 강화 플라스틱이라고 되어 있고, resistance, 그리고 테스트가 이미 완료됐는데 예를 들어서 영 도 아래 영하에서도 충분히 견디는, 이제 플라스틱이나 어떤 고무 같은 것들도 이제 굉장히 낮은 온도에서는 부서지거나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는데, Qbrick one이나 이런 이제 one 이상의 모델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강화, 강화 플라스틱을 쓰고 있다는 게 홈페이지 곳곳에 강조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이제 큐브릭이라는 브랜드가 국내에서 이제 one 모델이 수입이 될 예정이고, 이 Qbrick 모델을 이제 시스템 공구함 뿐만이 아니라 그 위에 있는 부수기재랑 이게 되게 연결하는 게 많다고 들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앉을 수 있는 그런 거라든지, 약간 이제 현장에서 어 음식 같은 거를, 도시락 같은 걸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쓸 수 있는 부수기재도 곧 출시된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제가 관심을 가지고 보다 보면 앞으로 이제 리뷰해 드릴 내용들이 많을 것 같아서 좀 관심을 가지고 봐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투 모델은 이미 다른 유튜브에서 리뷰를 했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뭐 마감 처리도 그때 나와 있듯이 끝에 이제 플라스틱이 뭐 운다든지 뭐 칼로 뭐 도려내라는 그런 내용도 있었는데, 투랑 원은 그냥 크게 생각해서 그냥 그 홈페이지 내용을 제가 영어지만 조합을 했을 때는 내부 구성이 좀 투가 단조롭고, 그리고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공구함들 이제 확장성이 원이나 기본 모델에 비해서, 그러니까 기본 모델의 어떤 투는 저가형 모델이니까 조금 확장성이 떨어진다는, 이제 장점은 투가 좀 가격이 싸겠죠. 원은 투가 뭐 에서 six in one, seven in one 이런 것들이 뭐 십만 원대 중후반, 초중 뭐 중후반에 형성되어 있다면 이 투는 제가 봤을 때 이십만 원 이상 가격대가 형성이 될 것 같아요. 자, 뒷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트 베이직 모델이고요. 롱 베이직이라고 제가 사전도 올리겠는데 이제 긴 형식으로 된 베이직 모델도 있고, 그리고 밑에다가 어, transport platform이라고 해서 이제 그냥 바닥에 있는 뭐 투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평평한 위에다가 이제 그냥 공구함을 올리는 형식으로 시스템을 맞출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있는 카트 베이직은 기본적으로 맨 밑에 있는 공구함이랑 이제 카트가 연결된 형태고, 이걸 올리면 내가 이제 길이를 조절해서 다시 이걸 채워서 뭐 요거를 고정해 주는 형식으로 본인의 키에 맞춰서 어, 조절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기본적인 세팅은 뭐 Qbrick 로고가 앞으로 나오게 그대로 얹어 주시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옆에 체결 부위를 체결을 하고요. 여기도 체결을 하고, 그리고 반대편도 체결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뒤에서도 여기 있는 삼백오십 모델하고 이백 모델을 체결할 수 있도록 체결력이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자, 그리고 베이직 이백 모델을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좀 풀고요. 자, 앞에 있는 요 공구함 요거를 뚜껑을 제거를 하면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안경을 일단 옆으로 좀 빼고요. 앞에 있는 수납 공간은 이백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파티션을 구분할 수 있는 게 별도로 있고, 그리고 수납 공간 이것도 별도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지금 영상을 몇 개 보긴 했는데 뭐 자세히 보진 않았지만 요 안에 있는 이것조차도 내구성이 엄청 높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부분이 두께가 좀 되죠. 여기 보면은 거기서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얘기를 하는데, 요 밑에 카고 모델을 보면 비어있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내용들을 보면 이 안에 있는 공간 자체가 마지막에 덮고 그리고 나서 요거를 채웠을 때 어떤 이제 체결력을 높여주고 어떤 압력적인 부분까지 더해져서 위에서 사람이 뭐 올라타거나 뭔가 충격을 받았을 때도 그걸 흡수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진다고 볼 수 있고, 요거는 딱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게 이제 여기 비어 있는 부분들을 위에서 딱딱딱 막아주기 때문에 안에서 흔들려도 내부의 물질이 섞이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요게 바로 베이직 이백 모델입니다.
자, 삼백오십 모델을 한번 볼게요. 자, 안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에가 비어있죠. 자, 요 공간이 그 나름대로의 그 본사의 유튜브의 설명에 의하면은 이제 하중을 견디는 부분이나 내구성을 높여주는 용도로 쓰인다고 되어 있고요. 여기 있는 요 두 부분은 뺐다 끼울 수 있게 되어 있고, 요 부분은 어, 공구 같은 거를 다 끼울 수 있게 되어 있고, 요 부분은 저도 참 되게 궁금했었는데 요 안에다가 뭐 예를 들면 수평기 같은 거 길쭉한 것들을 여기다 끼워서 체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자, 그럼 마지막으로 카트 베이직인데요. 자, 이 제품은 자, 뚜껑을 열면 뚜껑이 확실히 뭔가 딱 걸리도록 튼튼해 보이죠? 딱 걸리, 걸리도록 되어 있고, 제가 지금 한 손이니까. 안에 있는 구성품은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커셔나 직소 같이 나름대로 조금 빡빡한 물건들, 뭐 이제 유선 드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제품, 요, 요 부분은 이제 뭐, 어, 아주 긴, 어, 비트류나 그런 제품들, 뭐 노기스나, 아니, 안쪽에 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좀 길쭉한 공구들, 뭐 긴 드라이버나 뭐 그런 것들 또는 수평계 이런 것들을 끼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아주 기본적인 구조로 되어 있고, 상단에도 좀 빈 공간이 있는 게 나름대로는 어, 어떤 내구성을 높여주는 구성 요소라고 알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세 구성만 살펴봤는데요. 자, 서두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이 One 라인업이 앞으로 추가될 예정이고 굉장히 많은 부분이 추가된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이 위에 지금 응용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달라지는 부분이 One 라인업은 여기 있는 손잡이, 그러니까 이제 체결해주는 부위가 빨간색이고 본체가 까만색인 거 말고 반대로 된, 이제 본체가 붉은색에 거는 부분이 블랙으로 된 이제 공구함이 있는데, 그게 들어가고 나서 그 위에는 엄청 응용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지금 얘기를 들었고요. 곧 수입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제가 들어오는 대로 하나하나 조금 조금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트 베이직의 바퀴 느낌은 뭐 요거는 이제 바퀴가 크니까 야외에서 되게 유용할 것 같고요. 그 본사 Qbrick 홈페이지에서도 되게 강하게 바퀴의 내구성도 강조를 하고 있고, 밑에 있던 플랫폼 타입은 제 생각에는 조금 이렇게 실내 공간에서 쓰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큐브릭의 기원이 Q가 quality, brick이 이제 기본적인 어떤 야외에서 집을 짓거나 뭔가 건물을 지을 때 브릭, 벽돌이잖아요. 그래서 Qbrick, quality brick을 어떤 모토로 삼고 있다고 그 영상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폴란드에서 나온 Qbrick 브랜드에서 나온 시스템 공구함을 어, 베이직 카트랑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온 공구함이 사백오십짜리도 있는데 삼백오십이랑 이백짜리에서 두 개만 얹어서 한번 느낌을 봤는데요. 어, 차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위에 있는 시스템적인 공구함이나 추가적인 부수 기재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리뷰를 한번 시리즈로 뭐 시간은 걸리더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워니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